안녕하세요, 사랑 김용두입니다.
한 번쯤은 인사 좀 똑바로 해라.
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막 하는 거예요. 오케이, 파워 알까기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 파워 알까기 두둥 빠밤. 오케이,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. 쭈꾸미님 잠깐 영승 삼 패 뭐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. 아, 이걸 건드리면 안 되죠. 일타쌍피. 아, 이걸 건드리면 안 됐거든요. 오케이. 아, 우와, 이거 안 되거든요. 봅시다. 땅! 어, 이거 방어막 있거든요, 이거. 아, 아, 이러면은, 아, 오. 음. 아, 나가셨어. 아, 나가시면 어떡해요. 판 이선은 해야지. 자, 아! 오. 이건 좀 애매하거든요. 이건 좀 애매해. 그치, 그치. 이건 좀 애매하지. 이거를 일타쌍피! 뎁, 아, 뎁. 아, 이거 좀 애매하거든요? 아, 그치. 이건 좀 애매했어요. 딱 각이 나와요. 돌 선택하는 거 보면 각이 나옵니다. 제가 진짜 어릴 적에 맨날 이것만 해가지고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넷마블 게임만 엄청 했거든요. 이거 치면 안 돼요. 치면 안 돼요. 아, 이거 치면 안 되는데. 파워! 한번 왕이 한번 나서 보겠습니다. 어? 살짝 애매한데. 아, 아, 이거는 왕을 <laughs> 아니다. 위험하다. 야! 음, 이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엄청난 거 보여줄게요. 잘 봐. 쿠션! 오케이. 아, 이번에도 비껴치기로 이거. 비껴치기. 원래대로 쳤으면 요게 나가는 거였거든. 이렇게 하면 여기서 얘를 때리면 얘가 나가죠. 그쵸? 이런 기술. 기술 중요해요. 이런 기술. 여기서는 잘 봐. 다 요렇게 놓으면 얘가 요걸 때려도 여기, 여기 맞거나 여기 맞아서 이게 안 나가요. 낙이 안 돼요. 오케이? 이건 비껴치기로 내보내고, 여기서 이대로 치면 제 빨간색이 맞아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살짝 비껴. 어, 이렇게. 과연 왕을, 아, 왕을 움직이네요. 아! 실수하셨죠? 전 일타쌍피인데. 왕 사냥을 나간다. 아, 헤라디어. 어, 그치. 아, 일타쌍피! 오케이. 좀 만들게요. 좀 설계, 이게 설계도 중요하거든? 설계를 좀 해보, 해보는 거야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살짝 비낀 다음에, 오케이. 됐다. 잘 봐.
설계 보셨어요? 설계 보셨어요? 다음 다음 찡리님 오케이 가자.
돌 치워주려고? 오케이. 붐! 이게 왕, 이게 왕, 왕, 붐! 이게 왕이 진짜 좋은 걸 보여줄게. 붐! 이거 절대 안 밀려나거든? 붐! 붐! 왕으로 다 밀어낼 수가 있어요. 이게 왕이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왕을 잃으면 안 돼. 어, 왕, 왕 내보내고. <laughs> 이게 왕 전략. 이게 왕으로 이기는 전략. 이거는 근데 각을 잘 봐야 돼.
이거 왕으로 이기는 전략. 그냥 이거 순삭시킬 수 있어요. 오케이. 이건 살짝 비껴치고 쳐도 안 되거든. 이건 일타쌍피 오셨거든요, 살짝. 오케이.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길 막아. 여길 막아 이렇게. 그러면은 얘가 요걸 쳐도 절대 안 나가. 그쵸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리고 이거 내보내. 오케이. 여기서 얘를 쳐도 그쵸? 어?
Surprise, motherfucker.
위험한데? 아, 이거 안 나가, 안 나가. 어, 이거 안 나가. 어. 살짝 고급 스킬 가볼게요. 고급 스킬. 오케이. 하, 완벽했다. 보셨나? 뿌듯하다. 나도 이렇게 잘하는 게임이 있다니 정말 뿌듯하다. 오늘 십삼 승 영 패. 수고하셨습니다.